오늘의 한 줄 복음 묵상 기도. 십자성호를 그으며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복음. 코린토 신자들에게 보낸 첫째 서간 10장 12절. 서 있다고 생각하는 이는 넘어지지 않도록 조심하십시오. 주님의 복음 입니다. 묵상. 자신을 신뢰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러나 극도의 자아도취의 과대망상에 빠지면 위험합니다. 자신이 힘이 있다고 자만심에 빠지는 것처럼 쉽게 인간을 멸망시키는 것도 드물 것입니다. 겸손만이 이런 멸망에서 우리를 건져내어 보호합니다. 겸손은 주님께 간구하여 매사에 우리를 도와주십사 하고 청하는 것이 기본요소입니다. 기도. 전능하신 아버지, 저에게 당신 축복의 손을 펼치소서. 그 무엇도 저를 당신으로부터 떼어놓을 수 없사오니 저와 함께 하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